우와, 뭐야.
과천 로터스 매장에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우리를 여기 로터스 매장 앞으로 부른 이유는 로터스를 태워주기 위해서 이거 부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로터스를 타러 가야겠죠.
그렇죠.
로터스, 내가 타겠어. <laughs> 로터스도 로터스지만 또 오늘 또 어떤 또 레이싱 모델이 올지. 예.
<laughs> 차를 봐야지.
우와! 와!
안에 누가 있는데?
우와! 굉장히 잘 짜는데.
잘 빠졌네. 잘 빠졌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laughs>
타도 돼요?
제 차 어때요?
이뻐요.
<laughs> 예쁘죠?
엄청 이뻐요. 옆에 타도 돼요? 타도 돼요?
빨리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김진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쁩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당신을 만나려고 내가 몇 년이 지나고 지나서 진아 씨를 만났네요.
네. <laughs> 뭐야?
<laughs> 야, 우리 또 유석이 형, 또 미인 컴플렉스 있어가지고 또 미인이 옆에 있으면 말 한마디 못 하거든요. 말 한마디 걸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뭐, 예, 리뷰 이 로터스입니다.
<laughs> 야, 형 말 좀 해요, 같이.
<laughs> 로터스입니다. <laughs> 아니요.
어? 뭐 궁금한 거 없어요?
궁금한 거?
예, 사람을 만났으면 먼저 사람한테 궁금한 걸 얘기를 해야지.
모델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네, 이제 6년 차 된 것 같아요.
오.
네, 두 분 대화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네.
예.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진아 씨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오늘의 차, 로터스. 이 차가 이름이?
로터스
로터스. 차 이름은?
에보라
에보라.
오.
400.
에보라 400. 아. 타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타는 게 좋을까요?
전에 이제 에보라는 아니었지만 제가 로터스 차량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카트를 타는 느낌하고 좀 비슷해요. 예.
오.
타고 내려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바닥에 있고 완전히 붙어서 가고, 그쵸.
아, 바닥까지 떨어졌구나.
그러니까 로터스가 이야기하는 건 출력을 높여서 빠르게 하는 것 플러스 이제 차를 가볍게 하면 더 빠르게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이제 레이싱 대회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막 우승을 하고 해서 이제 빠른 차 빠른 차. 그래서 이제 로터스 하면 경량화가 이제 뭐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러다 보니 잡다한 것들을 다 버린, 딱 타면은 심지어 뭐 에어컨도 없고 오디오도 없고 뭐 그런 차들.
정말요?
예, 그렇게 이제 그전에는 갔었거든요.
오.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심지어 내비게이션에 열선까지 있는, 그나마 로터스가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데일리 카로 쓸 수 있는, 네, 그런 모델. 에보라 400에 400이 뭔지 아세요?
숫자.
네, 숫자. <laughs> 무슨 <laughs>
숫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아, 예. 괜찮아요? 네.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laughs>
그래요. 기존의 로터스의 제품들은 이제 한 200마력에서 300마력 정도 사이의 차량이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400마력이다.
네.
네.
오!
그래서 에보라 400. 네.
야, 이 차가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400마력을 낸다는 게 진짜 훌륭하네요.
그렇죠.
거기다가 경량화까지 하고.
그렇죠.
오.
와, 그러면 진짜 엄청 빠르게 날아다니겠네.
네. 근데 저 이거 리뷰 지금 하기 전에 좀 여쭤봐도 되는데, 근데 막 이렇게 좀 까도 돼요?
형, 왜 까는 걸 왜 두려워해요? 형, K7 엄청 깠잖아요.
아니, 저 <laughs> 아니 그거, 아니 그건 그러니까 특장점은 크게 보이지는 않네요.
K7 차 같지도 않다, 뭐 다시 만들어야 되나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왜 그래요? 갑자기 왜 겁을 먹어요?
약간 오버스럽게 가죽으로 다 두껍게 좀 약간 좀 억지스럽게 브라운에 맞추려고 하는 뒤처지는 디테일이 아닌가 싶고, 회장님은 안 타실 것 같아요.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다, K7을.
아.
예. 사실 이 친구가 얘기하는 건 나는 가볍고 겁나 빨리 달리고 마력도 400마력이야.
네.
그리고 되게 예뻐.
그러니까 근데 왜 싫어합니까? 왜 깔라 그래요?
예, 수동도 마찬가지고 오토도 마찬가지고 한 1억 5천 정도 해요, 이 차가.
네.
너 슈퍼카 하나 사, 뭐 스포츠카 하나 사, 그리고 누가 나한테 1억 5천을 준다고 하면 그랬을 때의 포지션은 저 밑이 아닐까.
네. 유석이 형은 이 시작 전부터 일단 차를 타보지도 않았는데, 아, 일단 깔 생각을 하고 있는 차입니다.
<laughs> 그거 아세요? 로터스 처음에 나왔을 때 로터스 키트으로 팔았어요.
네.
자동차를 파는 게 아니고 로터스 킷 해가지고 차체, 엔진, 핸들, 부속품들을 했어요.
네.
그럼 그걸 사서 내가 조립을 해서 타는 거야.
어머. 어머.
오.
처음에는. 그렇게 판 이후에 가장 큰 건 이제 세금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자동차를 사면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팔면 세금을 안 내도 되니까 가장 큰
아. 네. 오.
오.
의미였다고 하고, 그게 이제 그대로 지금까지 내려와서 얘도 누군가 이제 손으로 뚝딱뚝딱 만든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이 수제차.
수제차. 영국의 스포츠카 브랜드인 로터스 에보라 400을 제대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부터 가시죠.
그러시죠. 네.
앞에서 봤을 때 약간 맥라렌 같기도 하고 약간 축소된 페라리 느낌도 약간 사실 좀 있고 뭐 여러 가지 느낌이 스포츠카다라는 것을 딱 보여줄 만한 그런 앞모습인 것 같아요.
네. 맥라렌. 맞아요.
누가 봐도 진짜로 공기 들어가는 데가 엄청 많습니다.
네.
구멍을 뻥뻥 뚫어놨어요.
<laughs>
<laughs> 땅구녕이 엄청 많아요. 봐봐, 여기도 들어가고 저기도 들어가고 위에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잖아.
<laughs>
엄청 들어가겠네. 공기를 엄청 마시겠네.
아, 근데 이게 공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일로도 들어가고.
왜 들어가죠?
사람도 숨을 쉬듯이.
자동차도 공기가 있어야 숨을 쉬거든요. 네. 볼래요?
아, 위에가 저렇게 엄청 많은 거 처음 봐가지고.
그러니까 공기를 많이 먹는 거지. 그러니까 많이 달리겠다. 산소량이 많아야 난 달린다.
그래요. 공기 빨아들이는 쪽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거 말고 이게 딱 봤을 때 잠시 뭐 느낌 이미지
날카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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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 날카로워.
눈이 뭔가 눈매가 큰데 이뻐요. 좀 날카롭게 약간 올라가 있고.
아, 이뻐요? 뭐 생김새에 대한 거는 개인적인 주관이니까요. 그러니까 제 주관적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그 뭐 맥라렌 같기도 하고 페라리 같기도 하고 수프란가?
네.
저 뭐 수제차인가?
수프라 비슷하다. 수프라 많이 비슷하다.
이런저런 뭐 저게 뭐지 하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크게 매력이 없는 듯한. 엠블럼은 어때요?
장난감 같아요, 근데 좀.
장난감?
네.
장난감 같다. 기욱 씨는?
저는 약간 고등학교나 중학교나 대학교에 있는 그런 그 마크 있잖아요.
아, 학교.
약간 학교 마크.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로터스 대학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로터스 고등학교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맞아.
예. 이거를 옆에를 이렇게 싹 접으면 약간 투스카니 느낌 나죠.
손 한번 좀. 아.
<laughs> 이게 살짝 보면 투스카니! 정답 투스카니!
<laughs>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그래요.
그런 느낌이에요.
로터스가 뜻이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로터스가 무슨 뜻이에요?
공부했다.
로터스!
연꽃?
오, 맞아요. 예, 연꽃.
진짜로?
예, 이 로고 안에 요게 의미가 있어요. 잘 보면 CACB 이렇게 이제 쓴 건데, 이게 이 로터스 만드신 분의 이름의 약자예요.
네. A로 시작해?
ACBC. 예, 이름은 이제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아.
블루맨 로터스.
야, 형은 뭐 로터스 차를 되게 싫어한다면서 로터스에 대한 역사나 뭐 이런 지식들이 많네요.
<laughs> 내가 아니, 솔직히 말할게요.
솔직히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예.
얘는 이런 거 아니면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서 준비를 좀 해왔어요.
그래요?
예, 이제 그럼 이제 또 한번 보시죠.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옆으로 살짝 들어볼까요?
예.
자고로 차는 옆 라인이 이뻐야 된다라는 생각을 참 하는데 굉장히 매혹적인 옆 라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저는 이게 그렇게 이쁜지 몰랐고 차가 이렇게 큰지도 몰랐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좀 차가 크고 옆 라인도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옆라인은 합격이에요.
아, 그래요?
정말 이쁘잖아요.
처음 합격했네요.
네, 정말 이쁘지 않아요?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또 나오고 들어가고 이게 싹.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저쪽에 또 이제 공기를 빨아들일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게 저는 좋겠다.
아,
이제 어차피 이게 midship 저쪽에 이제 엔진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네.
그럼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수냉으로 돌리는 애들을 빨리 시켜주는 걸 테고, 저쪽은 이제 공냉으로 엔진에 이제 또 들어가야 되니까 저런 디자인이나 옆라인 옆태는 어우 이쁘죠.
아, 이쁘죠.
예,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이쁘죠.
진짜. 진아 씨 어때요? 이 차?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차 진짜 잘하시네요.
차 얘기 참 잘하죠.
<laughs> 네, 그래서 혼자 감탄하고 있었어요.
이 형은 그냥 차예요. 이 형은. 네.
<laughs> 배우고 그러네요.
칭찬 한번 해줘요. 한번 쓰담쓰담 한번 해줘요. 쓰담쓰담.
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잘한다.
<laughs>
<laughs> 잘했어요.
아, 네.
그런데 이 차가 옆라인이 너무나도 두드러지는데도 불구하고 사이드 미러가 무슨 NF 쏘나타에서 끼워놓은 것처럼 그렇지
네.
투박해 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뭐 말도 안 되는 백미러를 써놨습니다. 이거는 정말 지나가다가 하나 주워가지고 그냥 뚝 그냥 낑겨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왜 그랬을까 싶어요. 사실 진짜 좀
안타깝다.
이건 뭐 5개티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건 스포티하지 못하다.
예, 예.
이 차랑 어울리지 않다.
타이어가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타이어?
네.
휠?
휠.
휠이
휠,
휠?
특이하다.
이
네, 휠.
네.
휠이 특이하다.
사실 뭐 제 눈에는
그냥 그렇다.
그냥 그래.
스포츠카면 당연히 이 정도 써야 되지 않냐. 뭐.
좀 특이한 건 이제 4P가 들어간 것 같아요. 브레이크가. 그쵸?
그러네요.
예. 예, 그거 말고는, 예.
그리고 특이한 게 저거 그 휠을 고정하는 나사 있잖아요. 휠 고정 나사가 5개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 그걸 풀려면은 여기서만 제작한 그게 있어야 돼요.
그쵸. 예. 이런 걸 이제 락 볼트라고 하거든요.
이게 뭐라 그래 저거? 락볼트.
예, 예. 일반적인 거 뭐 M3, 뭐 M들 같은 경우에는 한 짝에 500만 원짜리도 있으니까. 예.
아, 그러면은 이게 훨씬 더 고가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당연히 돈 안에 신경 써야지.
네.
그러면 락 볼트 써야지.
<laughs> 네.
잘 썼네. 지금까지 잘했어. 옆라인. 계속 봤을 때, 형 잠깐만요.
응?
저희 눈썰미가 좋은 건가요? 아니면 진짜인가요?
뭐요?
앞에 타이어보다 뒤 타이어가 더 큰 것 같은데.
어우, 역시 눈썰미가.
오.
어때요? 진아 씨가 봤을 때.
그쵸? 내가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잘 집어, 이런.
말하고 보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19인치, 저기는 20인치. 왜 그랬을까?
응.
얘는 좀 큰 거 끼고 쟤는 작은 거 끼고 왜 그랬을까요?
그럼 앞으로 쏠리니까 더 빨리 간다.
앞으로 쏠리니까 더 빨리 간다. 이렇게 하고 가니까.
이게 앞이 좀 낮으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달릴 준비가 됐다 이거지.
시작을 빠르게.
오, 그런 생각이 어떻게 보면 정답일 수도 있어요.
그쵸. 맞을
진짜요?
예, 맞을 수도 있어요.
수도 있죠. 예. 일반적인 차량들, 지나치 않은 차량들은 다 엔진이 앞에 있는데 얘는 이제 중간에 있단 말이죠. 여기에 엔진이 있고 무게가 이쪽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큰 타이어로 이제 무게 배분을 이제 한 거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래서 이쪽이 더 무거우니까 조금 더
야, 뒤에 보통 엔진이 있는 차를 우리가 midship 차량이라고 하죠. 예.
미드십.
거기다가 이제 후륜구도, 예, 예, 뒷타이어가 돌아가면서 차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알아요?
그건 알죠.
<laughs>
그래요?
전륜, 후륜, 사륜.
그럼 다 안 거예요. 가요 그러면.
<laughs> 불륜. <laughs>
오, 오, 야.
<laughs> 이야, 전륜에 사륜에 불륜까지. 아, 좋았어요. 멘트가 완전 시멘트.
<laughs>
좋았어.
아, 시멘트.
자, 뒷모습 한번 볼까요?
뒤로 한번 가볼게요. 형, 솔직히 뒤에는 이뻐요.
네, 뒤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되게 복고 느낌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예.
그래요? 복고 느낌.
벗는다고요?
복고.
복고.
<laughs> 빈티지, 빈티지.
아, 벗고.
빈티지.
네.
예, 빈티지 느낌.
네. 서부 영화에 나오는 약간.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 그런 느낌.
아,
네, 세련됐다기보단 그래서 이쁜 것 같아요.
그쵸.
형 뒤에서 보니까 진짜 엉덩이가 빵빵하네요. 약간 차를 이렇게 쫙
네.
그냥 진짜 이렇게 약간 여자의 몸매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그죠?
오.
그잖아요.
예.
이렇게 쫙 이렇게. 어? 쫙 이렇게. 예?
예. <laughs>
<laughs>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이쁩니다. 예.
이뻐요.
예.
예, 이쁜데 조금
이쁜데 그렇게 탐탁지 않은 것 같아요. 형은 되게 이 차를 진짜 싫어하나 봐요.
아, 싫어한다기보다, 아니 저는 이제 뒷모습은 전체적으로 이쁘긴 한데 솔직히 저는 그거예요.
예. 예.
페라리는 페라리다가 딱 뛰는데 얘는 로터스는 로터스다가 안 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제 하나 특이한 건 대부분 이제 듀얼로 뻥뻥뻥뻥 하는데, 예, 얘는 이제 가운데서 뻥뻥뻥뻥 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요거 하나는 그래.
남자답잖아요. 가운데 하나 딱 뚫어놓는 거. 남자답잖아. 남자답게 가운데 하나 딱 뚫어놓고 팡팡팡팡 하는 거, 팡팡팡팡 하는 거 가는 거지. 예?
<laughs>
남자답잖아. 그런 모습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로터스 에보라 400.
아, 자, 요게 이제 트렁크인지 본넷인지 모르는 하여튼 예.
아, 에보라 400의 심장. 트렁크가 있네. 트렁크라고 하기에는 여자 그냥 핸드백 정도 들어가는.
네. 그 아우디 R8, R8 혹시 보셨어요, 트렁크?
R8. 못 봤어요.
못 봤죠? 걔는 이제 앞에 본넷을 열면, 본넷 자리를 열면 이제 트렁크인데 요거 한 3분의 2만 해, 요만해요.
예, 있죠. 아, 더 작아요?
예, 더 훨씬 작아요.
오.
아, 그럼 스포츠카 치고는 굉장히 넓은 편이네, 이거는.
<laughs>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참 뭐한데, 그 작은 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400마력을 뿜어주는 엔진이 저기 있는 거죠.
아, 형, 이게 엔진이에요?
예. 예.
이 작은, 이 쬐깐한 게 엔진이에요?
네. 그렇죠.
이거 너무 쬐깐한데?
엔진. 네. 이거 밑으로 이렇게 쭉 다 있죠.
형, 이거 몇 cc예요?
<laughs> 이거 3500cc.
3500cc?
예.
cc는 많이 나가네요.
네, 3500cc에 400마력이면 훌륭하죠. 예, 많이 훌륭하죠.
훌륭하죠. 와, 3500cc에 400마력을 발휘하는 이 엔진. 자, 그러면 로터스 에보라 400의 외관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한번 직접 한번 타보죠.
그러시죠.
예.
예.
아, 난 기대되는데?
좋아요.
네.
아니, 괜찮아요. 이거
어때요? 딱 탔는데 느낌은?
거지 같아요.
아, 딱딱.
엔진 돌아가는 게 보여요.
아, 이렇게.
오, 우와.
어우, 야.
밟아보겠습니다.
달려 볼까요?
우와.
오!
오! 이야, 그치. 이런 맛은 있어야지.